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오늘 또시리와 함께하는 핫케이크 만들기 해보겠습니다.
야,
자, 먼저 계란을 깨서 여기다 넣어주세요.
계란.
하나씩 해주세요.
No.
여기다 넣어주세요.
응, 왜? 뭐 조금 줄은 것 같은데.
응, 됐어.
음,
껍질은 들어가면 안 돼요.
네. 뭐.
하나 더 해주세요.
음, 어, 음,
계란을 잘 저어주세요. 자, 계란이 이렇게 있습니다.
음.
그리고 자, 바나나를 넣을 거야.
으깨서?
음. 자, 요거를 들어주세요.
그러면 봐.
승찬 셰프님.
아, 이거 으깨는 거?
음.
으깨버려, 으깨.
자, 바나나. 지금 바나나를 으깨고 있습니다. 잘 안 보일 것 같아서.
오.
짜잔! 각으로 긁어서.
아,
음.
됐다.
됐다. 그거 여기다 넣어줘.
이걸?
응. 다 넣어줘.
됐어요.
됐습니다.
확
오, 잘 저었어. 그렇지.
에이, 그럴 리가 없어. 언제 해야지.
자, 짜잔, 핫케이크 가루 300g을 넣어주세요. 무거워요. 자, 이것도 잘 저어주세요. 짜잔, 안 보일 것 같아서. 와.
그런데 다 밀가루밖에 없는데요?
그래서, 자, 어? 그래서 우리는 여기다가 우유, 우유는 몇 그램?
우유! 100g. <laughs>
80ml. 80ml를 넣어볼게요.
미리가 더 커 아니면 몇 킬로가 더 커, 엄마?
똑같아. 70에 80. 자, 여기 우유도 넣어줄게요. 자, 자, 잘 저어주세요, 이제. 그리고 버터.
버터 100개!
버터를 50ml.
다 100개 말고 여기 있는 전체 다 100개. 어?
자, 버터도 넣어줄게요.
네. 엄마 그래 엄마 어떻게
자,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볼게요.
엄마 틀 어디 있어요, 틀?
응? 틀 없어. 그냥 그대로 넣을 거야. 자, 잘 저어줘. 음, 맛있는 냄새 나지 않아? 벌써?
아니 초코 냄새가 나야지 더 맛있는데.
이건 바나나 케이크야.
엄마 엄마.
입니다.
어, 어.
승찬이가 만든 짠!
완성.
이렇게 밥솥에 넣습니다.
종이까지도 넣으면
자, 여기다 이렇게 넣을게요. 그리고
카스테라 쿠쿠가 맛있는 요리를 시작합니다. 취사나 요리 중에는 뚜껑을 열지 마세요.
카스테라 완성!
이거 이거 같이 먹.